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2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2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20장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 자매 한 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네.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내 주 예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말씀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레위기 19장 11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레위기 19장 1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레위기 19장 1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너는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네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와 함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9장 말씀은 계속해서요, 이 십계명과 관련해서 우리의 삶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 즉 거룩한 삶을 내 이웃에게도 나타내 보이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오늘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 이웃을 사랑하라라는 말씀이지요. 이웃 사랑하라는 그 말씀, 그 하나님 명령을 지켜가라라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한다는 말로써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그냥 말로 하는 삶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어떤 행함을 해야 하는지 오늘 우리 본문에서 자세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범죄는요, 자신의 욕심 때문에, 나의 욕망 때문에 이것을 타인을 사랑하지 못하는 데서 일어나는 것이죠. 즉 우리의 죄는요, 남에게 베풀고 사랑을 하고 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더 많이 채우려고 하고 내 욕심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인격체로 대하기보다는 수단과 방법으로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이들의 모든 것들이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방법으로, 그래서 내 욕심 채우기에 급급해서 이웃사랑을 실천하기보다는 반대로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그런 삶의 모습들이 나타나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명확하게 이웃사랑의 기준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18절 말씀인데요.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말이죠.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은요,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것이죠. 자기 몸을 사랑하고 아끼듯이 이웃을 아끼고 사랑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남이 나에게 해줬으면 하는 마음 그대로 남에게 해주라는 것이지요. 내가 무거운 짐을 옮기고 있을 때 이런 마음 들죠. 아, 누가 나를 좀 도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누군가 무거운 짐을 지고 있을 때 기꺼이 그 짐을 들어주라는 말입니다. 힘들고 외로울 때 누군가 나와 함께 있어주고 위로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나 또한 누군가에게 그런 위로가 되어주는 사람이 되어라는 것입니다. 또 가정에 경조사가 있을 때 그렇습니다. 아, 슬프고 때로는 기쁜 일이 있을 때 누가 와서 축하해주고 누가 와서 함께 위로해주면 좋겠다라는 것을 느낄 때 바쁘더라도 다른 사람의 경조사에도 열심히 찾아가 주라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웃사랑은요, 그 기준은 자기 사랑의 기준입니다. 이웃을 나 자신을 사랑하는 만큼 사랑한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 계명을 실천해야 하는지 명확히 알게 되는 것이죠. 이 13절부터 13절부터 계속 보게 되면은 하나님은요, 이웃에 대한 억압, 착취 등을 금하고 있습니다. 품꾼의 삯을 다음날 아침까지 밤새도록 가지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장애인들을 차별하고 괴롭히는 일도 금합니다. 재판을 행할 때 가난하다고 해서 편들어 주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힘이 있다고 그를 옹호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법대로 판단할 것을 명하십니다. 또한 사람을 비방하지 말고 타인의 피를 흘려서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이야기하는 것이죠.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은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고 소외된 이들의 친구가 되어서 그들을 도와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약자를 보호하라 명하시면서요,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요, 이웃사랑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같은 선상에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을 먼저 하나님 사랑을 먼저 명하시고 이웃사랑을 그 다음에 말씀하셨다고 해서 하나님 사랑이 우선이 되고 더 중요하다고 이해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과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명령을 지켜야 되는 동일선상에 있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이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웃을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고 이웃이 잘못을 범했을 때에는 또한 반드시 그 잘못을 바로잡아 줄 것을 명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에 대한 책임을 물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이와 같이 교훈하셨습니다. 그 말씀에는요, 원수되었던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아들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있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죄인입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구속과 사랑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사랑으로 우리 또한 그 삶을 살아내야 한다라는 것이죠. 원수 갚는 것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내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권한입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권한밖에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원수를 위해 기도하며 원수를 필요를 채워주어 선으로 악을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악한 것은 미련하고 선한 것은 지혜롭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끝까지 우리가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아시고 또 우리의 처한 태도와 마음의 자세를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도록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명령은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경외함, 이것을 증명하라는 백성을 향한 왕의 명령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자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오늘도 그 명령을 지키고 행하는 사람으로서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할 수 없다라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오늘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웃을 사랑하고 내 형제 자매를 사랑하고 또 교회 공동체 지체들을 사랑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게 도와주시고 또 오늘도 우리에게 명령하신 바들을 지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이웃 사랑하는 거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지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약하고 또 상한 자가 있습니까? 마음이 신명한 위로함이 필요한 자가 있습니까? 질병 가운데 고통당하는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 그들과 함께할 수 있게 도와주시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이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대신 하나님께서 갚아주시옵시고 또 그를 변화시켜 주시며 또 화목한 관계로 세워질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막히고 묶였던 모든 것들이 풀리게 하시고 뚫리게 하시고 허물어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만이 남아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간 기도하실 때 이웃 사랑하는 것이 거룩한 삶임을 알고 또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되라고 기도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지킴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로고스교회 공동체 하나됨을 위해서 특별히 내일 모레 있을 온가족 수련회를 위해서 잘 준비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또 안전을 위해서 날씨를 위해서 모든 준비되는 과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시간 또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